어제 보호전이다. 얼려.
고. 어차피 쳐맞을 건데, 씨.
별로 씨발 신나게 맞을까봐 씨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땡땡 불어라.
뭐 무슨 소리야? 아유, 잘못 골랐다.
아니,
아, 그리고
리고.
보자고.
고.
늦음.
캠파치.
아.
아, 조싸기네 진짜.
티센, 티센, 티센.
때려.
까비, 때렸다.
까비. 어차피 킬로 못 이겨.
아, 아니야, 좆됐는데 캐릭터. 아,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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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아,
가만히 있어.
네.
지랄하고 있노. 왜 이렇게 아프노, 이거.
나이스. 민봉이 실수했죠?
하나 때렸고.
아, 그냥 이거 빠른 부정 간다는 마인드로 고, 그냥. 다 없은 거 말고.
어.
고.
이거, 못 가장 집 갈게.
아.
아, 이거 못 가겠다.
존나 애매하네. 아.
야, 존나 아니네.
이거 매직형이 잘해야 되는데, 막혔을 때.
나 몇 시야? 사람에?
고. 따세.
6 안 뜨나, 얼리. 6부터 일단 빨리 떼야 돼.
어, 안 뜨네. 이거 안 뜨나 물어보고 있네. 씨.
오늘 좀,
상대 점임.
일단 임페 문 깨나? 아, 먹어. 와가지고.
그자.
아, 나오면 안 되겠다. 7이다.
흘레오. 보면 어쩔 건데, 씨발, 생각해보니까. 어차피 저희 임페 가야 돼. 다 없음.
존나 야매대 하네?
그냥 10 찍으면 돼.
<coughs>
키사면 기포 가나?
샘 먹어, 샘 한번 먹어. 아, 내 임페 압박감 존나 센 캐릭 나왔네.
에이, 씨발, 뒤질 거 어차피.
<laughs>
아.
나 7.
아으, 주사기, 씨발. 집 들어보려고.
내가 딸?
아, 이제 빨리 가야 된다. 이거 6 안 나오나?
이거 한참 남아.
아. 이거 200.
쟤 어차피 인페 못 감. 이거 그냥 계속.
일단 한 마리 먹자, 한 마리 먹자.
고, 옆에 고.
오.
쏴 막았어.
소환. 아, 씨발. 혼자 먹었어, 혼자 먹었어.
아, 혼자 먹어, 이거. 양념 너무 많이 했다.
어, 혼자 먹기가 나. 형, 인페. 저기 또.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드디어 여기가. 오케이. 바로 질러, 그냥.
아.
7 뜬다.
음,
그냥 계속 계속 질러. 어제 나 데미 세가지고. 고고, 바로 지르세요. 질러. 개꿀이다. 오케이.
오케이.
레벨 19 임스.
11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고, 지르셈.
아니, 아니, 형, 그거 그냥 보고 있어, 보셈. 바로 감.
킬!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어, 헤로 박았어, 헤로 박았어.
아, 씨발.
오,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아, 그냥 오지. 아,
뭐, 해로 올렸는데 그냥 어제 물어보고 있네. 씨. 아, 나.
해로 걸렸어.
아, 깝이다. 질러, 질러, 저거. 먹었어, 먹었어.
수완 좀.
내가,
일로, 어.
이 보스 가서 그냥 말리자. P40 뜰 거임, 이제. 알아.
죽이지 마, 생긴 사례.
알아, 알아, 알아. 안 돼.
너 이게 선이 없네.
너는 그냥 15 찍고 그냥 궁을 안 빼야 될 것 같은데.
형 기사만 보셈.
응.
기사 그냥 물집 팠음 똥으로.
어쩔 수 없어, 임마. 11 걷어 지르고 있음, 여기서. 아, 킬이 무조건 킬러 때리는데, 아.
웨코에 위정 박아놔. 15 찍고. 곧 캠파치 공 온이다. 뭐 안 뜨나. 간다. 필다.
눈이 없어.
이돈 없음. 빨리 오셈, 빨리 오셈. 아 씨발.
오케이.
오케이, 나 씹어 떴어.
오케이. 여기다 위정 박아놔.
아, 킬 좀 오바. 아, 오바임.
바로 오셈. 그냥 오셈, 오셈, 오셈.
오바임, 오바임.
오셈, 오셈. Cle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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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ear 봐야지 뭐함.
오케이! 19,000원!
아니, 해주고 없네.
오케이.
오바라니까. 왜 지르고 있나, 갑자기.
아니 나 헤로 있는 줄
아, 판단 지렸고.
아니, 오바라니까.
알았지.
아니, 씨발, 내 이제 죽었는데 그걸 쓰고 있나, 갑자기.
아니 당연히 헤로는 있는 줄 알았지. 코가 아까 나왔는데. 아 괜찮아 씨발 그냥 빠른 붙잡가.
아. 안 죽고 주노, 갑자기. 혼자서 흥분해갖고.
아니 그니까 헤로 없다고만 말해주지. 헤로 안 썼지.
아니, 오바임, 오바임. 그거 한국말 안 들리나?
그니까 아니 나는 헤로가 있는 줄 알았지. 그거 하나만 박아주면 되는데.
아, 금방 막았잖아. 금방 두 명 짠다고.
기사 16. 오셈. 저 못 먹음. 오셈. 아 내가 먹으면 되겠다.
내가 먹었어.
다 먹었어. 와 18,000원.
만원 먹었어. 만원 먹었어. 만원 먹었어. 나쁘지 않아. 내가 먹어야 지금 클 수 있어, 빨리.
아, 킬러 하는 거면 킬러 그냥 무조건 때리는 건데. 아.
아까 때렸음.
많이 때렸어.
아, 씨발, 존나 아프, 너 W.
좋았어.
난데 해를 왜 걸까?
클레어 코가. 클레어 코가 하나 나왔으면 괜찮아 그래도.
너는 궁 절대 빼지 말고 캠파치 궁만 같이 노려. 이제 코어가 나오니까 뭐 할 수 있지?
어차피 나 15공에서 안 찍어가지고 존나 빨리.
음.
어.
캠파 공원.
이거 루치를 봐줘야 돼, 루치를.
고.
루치에로.
기사 대로 박아놨음.
오케이, 많이 먹었다. 2만원.
나 2만원 먹었어.
루치가 2만원 먹으면 뭐 할까?
쟤 간다. 그쪽 갈라 한다.
오세요.
에코, 에코, 에코.
아이 씨발.
아.
바로 감, 바로 감. 아, 상관없음. 어차피 부착할 생각으로 가는 건데. 돈 빨리든 말든 그냥 부착하면 돼.
오케이, 다 먹어.
많이 먹으세요.
빠부 가려고 하네.
루치만 보면 돼.
오케이, 작 잘했다.
기다려, 시간이.
루치 일단 지금.
바로 감.
루치만 보면 돼. 헤로.
헤로 걸었다.
와!
아, 씨발.
나이스.
아하, 좋다.
좀 뺏긴 했는데, 아, 뜻을 너무 많이 먹었다, 이거.
왜 닦고.
게이드.
그냥 이거나 치세요. 뭐가 찌님? 아, 짝 같은데? 아, 짭임. 저 왼쪽 겠지.
왼쪽, 왼쪽, 왼쪽.
어, 왼쪽 겠지.
아, 보자, 생각보다 존나 안 되네.
아니, 존나 열심히 봤네.
왼쪽.
어차피 부호전 때는 캠파치 쓸모없어. 물지 때문에. 너는 루치만 딱 보면서 그 각만 잘 내리면 돼. 캠파치 이제 궁이다. 캠파치 궁만 잘 노려. 에코 운영해놓고.
피자 물지? 그래, 똥으로 지르긴 했는데.
개똥을 받아 저거 폭포 쓸란다.
아, 폭포. 안 뺨.
폭포 안 빼네.
준비하세요.
아, 씨발, 짭이었네.
가제. 아이씨. 짭 같은데? 잠깐만, 왜 두 마리야? 아, 제이네. 다행이다.
야, 공 쓸라 한다.
뺏겨도 되니까 고.
아!
됐어, 됐어, 됐어.
야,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?
말하지.
아, 괜찮아. 너 일단 이제 공 빼면 안 돼. 저 부장이나 견제해봐.
잡아놓지.
이거 에너지 돌았다.
방금 뺐음.
검도 빠짐.
음.
이런 2000 데미지.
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.
저 존나 잘 되네.
아, 빠부밖에 답이 없네.
근데 제가 뺐다.
음.
어제 사냥할 생각도 없었는데.
아, 안도제거랑 검도 없지.
시세.
근데 제가 검도 둘 다 없어.
슬슬 위장이나?
오케이.
쓸 간다, 저기.
누가 뺐음?
응.
계속 치셈. 어.
알아, 알아, 알아.
아, 근데 루치 너무 단단한데?
자, 있어봐.
간다.
나 막았어. 나 막고 있어.
응.
견제만.
저기 밤. 저기 봐줘야 돼. 기사, 클레어, 헤로.
오케이, 루치. 아, 그럼 왜,
오케이, 이겼다.
먹었어! 내가 이겼어!
궁을, 아니, 궁을.
내가 먹었어! 내가 먹었어!
수야, 일단,
Physical!
아니, 원래야, 왜 궁을 그때 쏘는데?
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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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hysical!
그게요.
아니, 나 빨피로 보였는데?
Physical! Physical! Physical!
아니, 누가 봐도 피가 존나 나왔는데, 그거를 막 하나 못 치고.
Physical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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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hysical!
아니, 빨피로 보였어.